자, 안녕하세요. 전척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소울 나이트라는 모바일 게임이고요. 어, 되게 재밌어 보여서 다운받아왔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보죠. 자, 새로운 게임. 자, 역할을 선택하시오. 잠시 동안 모든 공격을 흡수한다. 어, 캐릭터를 고를 수 있네요. 자, 돈이 사백오십 원밖에 없어. 야, 왜, 왜 이렇게 비싸? 적을 겨냥하여 폭행, 폭행률 증가 마법 화살을 쏘았다. 뭔 소리야 이거. 앞으로 전진하며 강력한 근접 공격을 한다. 어, 앞으로 구르면 모든 적의 총알을 피-, 오, 이게, 어, 이게 그, 괜찮은데? 이건 돈이 필요하네. 코리아 원 이천삼백 원. 고양이도 있어. 강력한 벼락치, 벼락치기로 적을 기절시킨다. 박쥐떼를 풀어놓아 적을 공격하고 흡혈한다. 흡혈한다? 좀 간지나는데? 이제 가장 기본적인 캐릭터죠. 잠깐만. 아, 못하네. 이거 할 수, 이제 여기 할 수 있는 캐릭터만, 어, 이거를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봅시다. 자, 바로 가볼까요? 이 게임이 약간 엔터 더 건전 아시죠? 엔터 더 건전과 비슷한 류의 게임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총을 쏴주면서 갑니다. 되게 간단하죠? 총만 잘 피해주면 돼. 아, 누르고 있으면 되네. 이게 핸드폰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사실 핸드폰이 좀 더 편할 것 같은데 어차피 저는 이제 컴퓨터로 쓰다 보니까 그냥 쭉 누르고 있으면 되네요. 잠깐만. 야, 뭐야 뭐야. 야, 좀 뚫려라, 좀 뚫려. 어, 야, 뚫려라, 뚫렸다. 가까이 가기만 해도 마-, 피가 다네. 자, 샷건. 구닥다리 권총. 샷건. 자, 샷건 들어주고, 그 다음 어디야? 아래쪽으로 합시다. 오른쪽 위에 맵이 표시돼 있죠? 야, 오우씨. 센데? 오우씨. 나 쉴드 다 깎였어. 어, 보스야, 보스. 자, 완성한다.
어, 쉴드 다시 꽉 찼어요. 자, 여기를 들어가도, 들어가면 이제 다음 스테이지 같은데, 어, 오른쪽으로 갑시다. 노래가 되게 흥, 흥겨워. 우지. 어, 샷건 버리면 안 되는데. 구닥다리 권총 버리고. 근데 샷건이, 샷건이 좋아 보여. 샷건 개쎄 보이잖아. 자, 다음 맵으로 갑시다. 자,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데 적을 죽이면 에너지가 회복할 수 있다. 회복할 수 있다. 회복한다가 아니라 회복할 수 있다. 이 양아치 자식들. 자, 산탄총의 산탄수가 증가한다. 치명탄 탄두가 적을 뚫게 된다. 어, 다 별론데? 산탄수가 증가한다. 산탄수가 증가한다랑 적을 죽이면 에너지가 회복할 수 있다. 데미지, 남자는 데미지죠? 데미지로 합시다. 자, 다 죽여버려. 그냥 다 죽여버려. 이 자식들. 크리티컬 터진 것 같은데? 어, 크리티컬이 뜨네요. 자, 세죠? 확실히. 근데 뭔가 타격감이 좀 적은 것 같다. 총을 쐈는데 얘 맞은 건지 안 맞은 건지 이거. 자, 들어왔고. 잠깐만. 그래, 어, 수호자 레일건. 우지 버려. 아, 이거 기를 모을 수 있네? 어, 관통이 돼. 오, 오, 별론데? <laughs> 야, 산, 역시 샷건이 짱이다. 샷건 짱이죠. 지금까지 샷건이 짱이에요. 자, 다, 다 한 방이야. 웬만하면. 웬만하면 다 한 방이야. 게다가 이제 자, 어, 우리 양이도 공격을 하네. 어어, 어, 야, 저거 어떻게 피하라고. 양이도 우리 공격을 하네요. 자, 완성한다. 아, 이거 은근 힘들다. 이게, 이게 손으로 해, 손으로 하면 훨씬 편한데 확실히 마우스로 하니까 불편하네요. 불편해. 자, 상점이 있어요. 체력 물약, 에너지 대용량, 돌, 돌격소총 십팔 원, 강력 분열자. 아, 아, 근데 역시 남자 이제 에프피에스의 로망은 돌격소총이죠.
레일건 수호자, 레일건 수호자. 이거 좀 별로잖아요? 바꿉시다. 좋아. 남자의 로망은 돌격소총이죠. 역시 다 죽여버려 그냥. 어? 다음 스테이지네? 갑시다. 특정 레벨을 지날 때? 아, 자, 이건 뭐야? 자판기가 있는데? 아, 흰 숨은 이게 뭐냐? 어, 좋, 좋은 거 같은데? 갑자기 연사력이 늘어나요. 어, 야야야야야. 자, 마나가 마나가 차긴 언제 차는 거지? 아, 이, 이 상자에서 나오는군요. 상자에 있는 마나를 먹는 거네요. 적을 죽일 때마다 마나가 나오네. 자, 완성한다. 자, 기관단총. 어, 야, 이거, 이건 노랑, 이건 노랑색인데? 아, 초록색이야, 초록색. 이 레어템이라는 거겠죠? 자, 이게 여기 스탯이 나오네. 해봐. 공격력 이십, 오일, 이일, 사십오. 잠깐만. 오일, 이십. 이거는 이일, 사십오. 사십오가 뭐지? 이 십은 뭐고? 근데 일단 초록색 총이란 말이야? 더 좋은 거겠죠? 어어어어, 연사력 지려. 야, 잠깐만. 야, 마나 다는 거 봐. 야, 이거 좀 아니지 않나? 그래. 아, 이거 연사력이 높으면은 마나도 엄청 빨리 나네. 어, 저거를 쓰면 쓸 수가 없네. 쓸 수가, 쓸 수가 없겠어. 야, 저거 뭐야? 내 도움이 필요한가? 뭐지? 어, 용병 고용. 어, 뭐야? 야, 이런 게 있어? 나 돈이 없네. 용병을 고용할 수 있어요. 음, 뭔가 신선해. 어, 보스다, 보스다, 보스다. 어, 쉬운, 너무 쉬운데? 어, 어. 잠깐만, 돈 됐죠? 자, 용병 고용하러, 고용하러 가자. 도움이 필요한가? 필요하다. 필요하. 따라와. 예, 마스터. <laughs> 돈 주니까 마스터 됐죠? <laughs> 따라와.
자, 바로 갑시다. 또 갑시다. 자, 필요한 게 또 있나? 어, 샷건 엠쓰리. 엠쓰리인데 데미지가 이, 오, 한, 아, 한 번 쓸 때마다 오씩 마나가 단다는 건가? 그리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계속 가봅시다. 근데 보스가 너무 쉽다. 자, 상자를 부술 때 상, 물약이 떨어질 확률이 생긴다. 팩과 용병의 효율이 높아진다. 그 다음에 차징 무기의 차징 속도가 빨라진다. 이게 훨씬 나을걸? 팩과, 팩과 용병의 효율이 높아진다. 이렇게 갑시다. 자판기 십사 원. 아, 비싸네. 야, 돈이 잘 안 벌린다 이거. 어어. 어, 야, 야. 야, 피나는데? 나 이런 거 잘 못한다고, 피하는 거. 자, 좋아요. 잘 되고 있죠? 야, 피했어, 피했어, 지렸어. 자, 용병 피다는데? 야, 용병 피달아. 아, 나 피다. 야, 미친. 자, 지나가고. 지나가고. 자, 돈 주죠. 어, 돈 괜찮아. 자, 지나갑시다. 자, 잘 됐죠? 좋아요. 어어어. 어, 야, 피난다, 피다. 야, 저 조심해. 자, 쉴드 깨지면 안 돼요. 쉴드가 자동으로 차네. 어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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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쉴드 다시 찼다. 야, 좋았어. 어, 물약. 어, 피, 피 다시 꽉 차고. 괜찮네, 이 게임. 잘 안 죽는데? 전투도끼. <laughs> 야, 전투도끼 있어, 씨. 사냥꾼의 활. 데미지 사. 그 다음에, 야, 전투도끼 십이야. <laughs> 야, 전투도끼 다 죽게, 다 죽이겠는데? 와, 진짜 끼, 껴보고 싶다. 기회가 되면 한 번씩 껴보죠, 나중에.
자, 다음 스테이지로. 쉴드는 일정 시간 후 재생된다. 아, 그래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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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야, 이거 어떻게 피해? 야, 세 칸씩 따는데? 어, 야, 잠깐, 잠깐, 잠깐만. 자, 완성한다. 당신을 지켜주겠어. 자, M, 엠피 파이브. 라이프 뭔가 별로네요. 별로야. 난 이 총이 좋아. 이 총이 마음에 들었어. 자, 아래로 쭉 갑시다. 상점 있고. 뭐 근데 맵이 다 똑같아 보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핑퐁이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야, 야, 잠깐 피해야 돼. 이거 피해야 돼. 자, 좋죠. 자, 위에도 있나? 자, 완성한다. 뭔가 번역이 좀 이상한데? 아무튼 완성한다. 다시 올라갑시다. 다 잡아버려, 다 잡아버려. 어, 나 피 달았어. 좋아요. 야, 거의 총알이 거의 무제한인데 이건? 자, 아, 이게, 이게 바로 보스구나. 고블린 제사자. 어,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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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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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쉬운데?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 야, 한 대 맞았다, 한 대 맞았다, 한 대 맞았다. 야, 어, 야, 야, 개쎄. 야, 부활. 어, 나 죽어. 야, 이거 뭐, 이거 이길 수 있어?
야, 진짜 세다. 보스가 총 세 개 있네요. 와, 어렵다, 어렵다. 야, 보스가 너무 어려운데? 안돼, 이게 손으로 하는, 이게 마우스로 하는 거보다 보니까 더 어려워. 더 어려워, 더 어려워. 아, 이거 꽤 괜찮은 게임이네요. 이제 좀 약간 키, 컴퓨터라면 오히려 더 불편하네. 원래 웬, 웬만한 게임들은 어, 컴퓨터로 하면은 좀 더 쉽잖아요. 근데 이거는 좀, 음, 좀 어렵네요. 자, 자, 이렇게 리뷰가 나오고, 어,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자, 오늘 녹화는 여, 여기까지 하고요. 되게 괜찮은 게임이네요. 아, 이게 다운로드가 백만인가 천만인가 그래요. 이제 이렇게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게임인 것 같던데 되게 잘, 되게 잘 만들어진 게임 같네요. 약간 엔터 더 던전 같은 느낌이 나죠? 확실히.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요. 자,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자, 수고했어요.